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니. 박수 치시면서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늘 어디나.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입내송에 맞춰서 묵도하심으로 부활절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예수 사랑해요. 나 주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 왕께 드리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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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사도신경으로 공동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성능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교독문 백삼십사 번 부활절 두 번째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너희에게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내고 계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스무 가지 열다섯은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 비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백육십 장으로 주님의 부활하심을 찬양하겠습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노기삼 장로님 기도하시겠습니다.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죄악과 죽음의 두려움에 쌓였던 저희들에게 부활의 참 소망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죄와 허물은 저희를 정죄하지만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망을 이기신 주님 앞에 담대히 섰습니다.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주님, 죄악된 마음과 행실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합니다. 주님을 믿는 자녀로서 본이 되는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과 구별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죄를 주의, 보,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어 제, 죄를 떨치고 주님의 거룩한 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죄악된 행실을 벗어버리고 참된 제자의 삶을 소망하며 새롭게 결심하게 하시옵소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부터 무기력한 저희들이 아니라 부활을 기억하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 부활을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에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 심한 좌절감에 빠진 사람, 경제적인 어려움과 파탄에 빠진 사람을 부활의 능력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소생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참 생명이시며 참 소망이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쾌락과 욕망으로 치닫는다 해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길로만 행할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성가대 찬양을 기뻐 받으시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께 부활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셔서 전해지는 말씀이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는 위대한 능력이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부활주일을 맞아 부활주일, 예, 부활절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으로 저희에게 길을 보여주시는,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그래서 성찬식이 있고 오늘 성찬식은 한재식 목사님이 집례를 하시겠습니다. 목, 집례하시는 목사님과 도우실 분들이 나오실 때 우리 찬송 이백이십칠 장 일 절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 앞에 성찬 받기 위하여 이제 인간이 나옵니다. 주 공로 믿고 설명하오니 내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주님께서 이 거룩한 예식을 친히 제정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도들에게 자신의 찢기운 살과 흘리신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들도록 권하셨습니다. 이 성찬은 주님의 식탁이며 이 잔치는 주님의 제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제 자기 죄를 버리고 진실한 회개를 하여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의 누리는 이 상징인 떡과 포도주를 들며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누어받아 영원히 위로와 기쁨이 넘치는 그런 성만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를 위한 주님의 고난당하심과 다시 오심을 기념하는, 어, 기념하는 것을 기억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세례를 받을, 세례를 받은 분이라면 이 성찬진에 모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고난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대로 그가 죽으심과 고난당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이 떡과 포도주를 겸손하게 받겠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희생적인 사랑과 섬김을 온전히 알게 하셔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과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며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이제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써 진실과 겸손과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성령님 이 시간에 저희 마음속에 임하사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 떡을 가져 감사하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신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이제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의 피와 피를 상징하는 떡과 이 포도주를 나눌 때 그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분병과 노래 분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병과 분잔을 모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은 오늘 시간 감사의 기도하면서 함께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어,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주님 앞에 우리 감사의 기도하며 함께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고난의 길 가운데서도 묵묵히 죄를 돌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승리하신 그 주님을 우리 찬양하면서 감사의 기도 가운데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을 위해서만 영광 돌려 나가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함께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분병과 분잔을 모두 참여하신 분은 조용히 우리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우리 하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니라. 내가 곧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오늘 그 주님께 우리 감사의 기도를 어, 드리기를 원합니다. 참여하신 분은 조용히 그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그 고난의 길 가운데서도 묵묵히 죄를 돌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승리하신 그 주님, 그리고 오늘 부활하셔서 구원을 완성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거니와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생명의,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이 주가 되시는 하나님, 죄인들인 저희들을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식탁에 참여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더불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거룩한 식탁을 통하여 저희가 한 몸과 한 마음이 되어 예배하게 하여 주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먹고 마신 거룩한 만찬은 십자가상에서 찢기신 예수님의 살이요 흘리신 보혈을 의미한, 의미하고 상징함을 믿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구원을 완성하심도 믿습니다. 이제 영적인 지각을 깨워주셔서 그 주님의 섬김과 헌신을 온전히 깨닫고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삶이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에게 강한 힘을 주셔서 세상의 모든 대적하는 사람들을 포함하여 원수까지라도 품을 수 있는 그런 강함을 주시고 끝까지 주님의 은혜 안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